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태복음 28장 19절부터 20절까지 우리 예수님의 지상명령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지상명령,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그 결과, 제자를 삼은 결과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또 지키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배우고 또 배운 그것을 지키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무엇을 배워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굉장히 많이 있겠죠. 그런데 저는 딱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그것은 지상명령입니다. Great Commandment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왜 전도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때문에 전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하나님의 계명이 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입니까? 그분과 같이 깊이 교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필요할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깊이 교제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 여러분, 그게 무엇입니까? 그게 귀한 선물을 여러분 보내는 것입니까? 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여러분, 자주 안부 전화하는 것입니다. 같이 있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뜻을 알고 이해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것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지 못하는 것까지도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하니까 순종하겠죠? 여러분, 예수님 보십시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본체 하나님이시지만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웃 사랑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본래 여러분 이기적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분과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 예수를 믿고 변화된 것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변화된 것이 있습니까? 예, 변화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변화되었습니까? 그러니까 전에는 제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굉장히 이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른 사람에 대하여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하여 관심을 갖는 것. 여러분, 이것이 이웃사랑의 시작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불쌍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그들의 처지를 예수님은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무리를 보시더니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기진하고 고단한 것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불쌍하게 보이면 어떻게 될까요? 뭔가 해주고 싶습니다. 도와주고 싶습니다. 기도해주고 싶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쌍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의 불쌍함을, 그들의 안타까움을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몇 번 용서하는 것도 어려운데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들을 불쌍히 여길 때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가 나를 배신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를 저주했습니다. 그렇게 나를 좋아한다고 이야기하더니 나를 배신하고 나를 저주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래도 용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죽기까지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 쳐놓고 실제 한 말은 무엇입니까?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나중에는 저주하면서까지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예수님이 빤히 듣고 계셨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은 찾아가시고 여러분 먹이시고 그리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기가 얼마나 사실 어렵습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베드로의 깊은 내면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 그가 불쌍하고 그의 깊은 본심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사랑할 때 사람의 본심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안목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70번씩 7번까지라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 사람들은 저에게 묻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우리가 사람을 믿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에게 소망을 둘 수 있습니까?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 아닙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연약합니다. 연약해서 언제든지 나를 떠날 수 있고 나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있는 그대로 예수님은 사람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사람을 의탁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사람에 대하여 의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본성을 알기 때문에 사람을에게 의탁하지 않았다. 여러분, 사람은 본성적으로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성. 이런 베드로가 예수님을 나는 다른 사람들이 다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어떻게 베드로를 생각했을까요? 그래, 베드로야, 너가 정말 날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나와 함께 할 줄을 믿는다. 여러분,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면은 아니야, 너는 나를 배신할 거야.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을 만나서 교제하면서 어느 정도까지 믿어야 되고 내가 어느 정도까지 사랑해야 될지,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혼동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 말한 것을 여러분 어느 정도까지 믿어야 될까요? 예, 저는 100% 믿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말한 것은 100% 예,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부터 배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큰 소리 쳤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진심으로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그 심각한 상황 속에서 잠만 자고 있는 그러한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시고, 야, 나는 너가 그럴 줄 몰랐다. 너 그렇게 내 앞에서 큰 소리 치더니 다른 사람은 다 그런다 할지라도 너는 나를 끝까지 따라올 줄 알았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을 사랑하시되 자기 자신을 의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 인간관계의 핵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른 사람이 말한 걸 믿어야 됩니다. 그가 거짓말하고 있다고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의탁하지는 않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탁하지는 않아야 된다. 이것이 사람과의 관계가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자세입니다. 그 사람이 말한 것은 믿되 의탁하지는 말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인간, 그 사람들 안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죄성이 있습니다. 이 죄성이 있기 때문에 말과 행동이 다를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릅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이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너 왜 말한 대로 행하지 않니? 그렇게 여러분 따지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말과 행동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해해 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당신 그럴 줄을 몰랐는데 너무 실망이다. 여러분, 그 사람이 아무리 큰 소리 친다고 해서 그 사람 말을 여러분, 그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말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가 그것을 염두에 두고 행동을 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죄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사람이 말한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들에게 선을 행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선을 행하되 그것이 내게 안 돌아온다 할지라도 선을 행해야 됩니다. 리턴을 기대하지 말고 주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사람을 도와줍니다. 그런데 그것이 리턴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도와주어야 됩니다. 아, 쟤는 도와줘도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도와줄 필요가 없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대로 도와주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그걸 가지고 어떻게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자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가페적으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아가페적으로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런 사랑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예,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고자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 예수님의 지상 Great Commission, 지상 위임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종교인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종교인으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아버지 예수님의 지상 위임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지상 명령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사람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믿게 하시고 그들에게 줄 수 있는 만큼 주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용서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사랑의 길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결국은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아 계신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못 박혀 죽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사랑이, 우리의 순종이 아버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늘 겸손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사람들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교회 가운데 어려운 심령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비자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아버지 기도하는 그 가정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물질 때문에 건강 때문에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어려워하는 심령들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심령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동일한 사역을 일본에서 백사연 선교사님, 또 필리핀의 로고스 신학교회 정대섭 선교사님, 사모님 김정 선교사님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원주민 선교회 서영준 목사님, 또 A국 박에스더 선교사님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기도회가 있고 또 우리 금요일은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사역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고 오늘 밤 또 금요 기도에 하나님 성령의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복된 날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동안에 하나님의 뜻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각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사역들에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아버지 주의 이름으로 모여 기도할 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행할 때 아버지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이 지상 명령과 지상 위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갇힌 자를 자유롭게 하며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